아, 신문이 여기 근처에 있는다 했는데. 신문! 신문!
어슈.
신문! 아, Hey bro.
에이 bro. 또 저녁이 오니까 또 새로운 느낌이네.
어.
아, 우선은 우리들의 저녁 이 파리 그걸 좀 보여주고 싶었어.
아, 오늘 파티해? 어.
따라와.
아, 신문 같이 가. 묻어, 묻어, 묻어. 어, hey!
Hey, shoot!
아, no, no, no.
Oh, shoot!
아, friend.
Hey, 형!
아, 오케이, 시몬.
Hey, 형! Hey, 형!
어.
반가워.
아,
형, it's my bro.
Bro.
What the fuck, man?
어?
What the fuck, man?
아, 이분은 누구셔?
아, 이것도 우리 새로운 식구인데 이 친구는 아프리카에서 왔어.
아,
그래서 더위를 많이 타거든.
그래서 이렇게 계시구나.
이 친구는
Hot man.
한맨이라고 불러.
아, 이분은 국적이 그럼 어디이신 거야? 아프리카?
아니, 한국인이야.
한국인이라고?
배 잘못했다가 아프리카로 갔다가 지금.
어. 저기 그 친구님 그 목이 많이 튀기시고 옷을 입으시는 게 낫지 않?
Hot man. What the fuck, man?
아,
야야, 야, 여기서는 한국말 해도 돼.
아, 그래?
그리고 여기는 우리 아지트야.
아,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
월 780이야.
월 780?
정부에서 우리를 쫓겨내려고 그런 식으로 월세를 올리고 있어.
아,
그래서 내가 이 친구들 다 걷어가지고 우리 같이 사는 거야.
어. 아, 너희들 이제 좀 많이 봤잖아.
예?
근데 내가 신문 말고는 친구들 이름을 아직 잘 모르는데.
알아서 뭐 할 건데?
어?
알아서 뭐 할 건데? 내가 그냥 솔직히 말할게. 솔직히 나는 아직 너를 trust 할 수 없어, 오케이?
아, 오케이.
신문은 너를 trust 하지만 아직 나는 너를 trust 못해, 오케이?
오케이.
내 이름 알아가지고 우리 만약에 cop, police한테 넘기면 우리 굉장히 곤란한 상황이야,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아까는 너무 반겨주던데, 친구처럼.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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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에.
오케이.
오늘 우리 축제에 온 걸 굉장히 환영해.
아, 맞다. 궁금했어. 너희들 어떻게 파티를 즐기는지.
우리 파티는 별거 없어.
아, 그래?
다른 데는 뭐 바베큐를 구워 먹고 뭐 술을 마시면서 즐기지만 우리는 우리 그 자체가 파티야.
어. 어. 오.
알겠지? Life is love.
Life, love.
중요한 건 사람들은 깽이라고 불러.
어.
하지만 우린 깽이 아니야.
그러면?
우린 가족이야.
가족.
우리 갱스터 아니야, 오케이? 우리 family, 오케이?
아, 오케이.
너 많이 피곤해?
아, 괜찮아.
근데 왜 갑자기 말이 없어졌어?
이거 내 맘 아닌가?
아예. 알잖아.
Come on, man. Come on.
아니.
에이, 아, 괜찮아,
What the? Come on, man.
내?
괜찮아.
Come on.
야, 알잖아.
신고식이야.
얘 힘이 이 정도라고.
아, 저 친구 양치를 안 하는 거야? 아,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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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우리 가족들한테 함부로 말하지 마.
아, 오케이.
오케이, 파티 준비.
오케이.
Yeah.
Let's go, man.
Go.
심문 뭐 이럴 때 원래 음악도 나오고 그러지 않나?
Let's get it party.
걱정하지 마. 내가 BG 깔 거야.
핸드폰.
아.
야, come on, man.
Wow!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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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와, 진짜 파티다!
Yo!
와!
Come on, man.
파티 끝났어.
아?
우리 파티는 끝이야.
이거 그냥 폭죽놀이 아니야?
Hey.
어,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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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말 조심해.
미안, 미안, 미안.
장난치는 데 아니야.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놀아보자. 알겠어?
오, yes.
우리 파티가 어떤 건지 제대로 보여줄게.
이게 파티야.
오케이.
아.
우리의 파티를 이런 거야, 오케이?
오케이.
다른 애들 파티가 아니야.
에이, 에이, 에이.
이게 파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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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우리.
어? 아니, 파티를 뭐 혼자. 어, 뭐야?
야, 파티 시작으로 안 했잖아.
아, 시몬. 참아, 시몬.
아, 해.
Fucking.
Come on.
버려. 총 버려.
한국말 해도 된다고 했잖아.
아, 총 버려. 그거 냄새나.
자, 파티 시작이야.
저 새끼 이빨 좀 닦고 오라고 해, 심문.
오케이. 너 저, 니거 저기 있잖아.
Sorry. I'm sorry.
적당히 해. 씨발, 장난치냐?
야, 싸우지 마, 야.
Hey, hey, hey.
야,
이 새끼 좀 말려.
I'm sorry.
오케이. 자, 하나씩 와투.
이게 갱스터 파티야, 오케이? 다른 거 갱스터 파티 아니야, 오케이?
아니.
그거 큰 거 같으니까 내가 해도 되냐?
아, 오케이, 시몬, my big boss.
Yes, yes.
자.
어.
어. 야, 야, 같이.
야, 먼저 하지 말라니까.
야, 싸우지 마.
미안해.
이게 바로 갱스터의 파이팅이야, 오케이?
파이팅이야?
다른 거 갱스터 파이팅 아니야, 오케이?
1, 2, 3, go.
아우, 씨발.
이게 우리 진짜.
Come on! Go, go, right, go, right, go! Woo!
끝났어.
아니 근데 저기 아프리카 친구 지금 목이 계속 저거 등만 긁고 있어.
야, 빨리.
야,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야,
야, 싸우지 마. 아, 해. 아, 해. 야, 와. 싸워. 야. 싸우지 말랬지, 와.
미안해. 진짜 못해.
와, 한맨.
<coughs>
아, 나는 진짜 아무 잘못도 안 했지만.
우리 식구 아니야? 같이 맡아야지.
아, 심문 그럼 파티가 여기서 끝난 거야?
맞지? 우리는 이렇게 짧게 짧게 파티를 해. 남들이 하는 건 파티가 아니야. 우리가 파티야. 야, 제대로 말해줘.
남들.
남들이 하는 거 갱스터 파티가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이게 우리 갱스터 파티, 오케이? 다른 사람 갱스터 아니야, 오케이? 우리가 갱스터야, 오케이?
알았어.
Hey, 천이야, man.
야, 야, 야.
에이, 에이.
싸우지 마. 어.
Sorry.
싸우지 말랬지. 친구끼리 싸우는 거 아니야. 아해. 너 뭐야? 우리 파티가 끝난 다음에는 항상 우리의 놀이가 있어.
어. 어떤 놀이야? 입니다.
양념 닭꼬치 피었습니다.
그 무궁화 꽃이 피었으나. 아, 해. 아니, 아니. 알았어, 알았어.
이게 바로 갱스터 게임이야, 오케이?
오케이.
다른 게임 갱스터 게임이 아니야, 오케이?
아이.
오케이. 양념 닭꼬치 피었습니다.
오케이.
시작할게.
Right.
오케이, 간다. 양념 닭꼬치 피었습니다. 양주. 아해.
어, 움직였다.
야, 잡아! 야, 죽여!
움직였다. 움직였다.
야, 개새끼야.
움직였다.
오케이. 날 죽여. 쏴, 씨들. 쏴. 여기 쏴. 야, 차라리 쏘라고.
이게 바로 갱스터 파티, 오케이? 다른 파티 갱스터 파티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이게 바로 갱스터야, 오케이?
오케이.
다른 건 꼭.
우리 도시가 많이 열악하고 애들이 힘들 수도 있어.
응. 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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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즐겨.
제기. 아니, 무서운.
이게 우리의 삶이야. 함부로 우리한테 덤비는 사람들 우리가 다 끝장낼 수 있어.
아.
알겠어?